자, 그러면은 오랜만에 서브노티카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모드를 다운받아 왔는데요. 바로 잠수함이 추가되는 모드를 다운받아 왔어요. 지금 이 모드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좀 작고 조촐한 잠수함, 작고 조촐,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만드시긴 했지만 그래도 그나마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작아요, 잠수함들이. 아무튼 그 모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글자 크기가 좀 많이 작아진 것 같아. 일단 아트라마를 만들겠습니다.
Long-range scans suggest this biome supports extensive biodiversity and connects to a number of small cave networks.
아트라마. 이게 제일 처음으로 나온 잠수함이야, 모드로. 참고로 모드예요, 모드. 이게 제일 처음으로 나온 잠수함. 잠수정이라고 해야 할까요? 크기가 작아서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만들어진 것까지 다 재현을 해두었네. 보시면 이렇게 그 드론들이 날아다니면서 만들고 있죠, 지금. 오, 이런 식으로 우주선 같이 생겼네, 진짜. 잠수함이 아니고 어디 SF 영화에서 볼 법한 우주선인데 살짝 찰흙등을 같이 그래도 뭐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네. 밑에 보시면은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음 아니 내부가 보이지가 않아요. 일단 내부가 보이지가 않고 들어가는 문이 어디 있을까? 설마 이건가? 여기가 들어가는 문이고, 이게 뭐 포탑? 포탑이야 이거 설마? <laughs> 뭐 발사장치 같은 것도 달렸는데? 이게 아직 초창기라서 그래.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이 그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그 모드 개발 툴이라고 해야 되나? 모드 툴? 그런 것들, 저 모드 제작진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은 그 잠수함을 만들 때 쓰이는 모드 툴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렇게 잠수함도 추가된 게 두 개밖에 없어. 그거 가지고 이제 열심히 만지작 만지작 거려야지. 자, 들어가는 곳. 우리 강아지가 또 짖고 있네. 이거 더빙, <laughs> 잠시만. 야, 이거 더빙한 것 같은데? 자기가 직접? 한 번 더 들어보자. <laughs> 이거 자기가 더빙한 것 같아. 야, 정성이 느껴집니다. 열심히 만들었다는 게 정성이 느껴져. 이 만드는 게 솔직히 어렵거든. 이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 이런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컴퓨터도 좋아야 되고, 만드는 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toggle 이런 것도 오, 아, 껐다 켜는 거. 이건 뭐야?
뭐가 이렇게 있네? 뭐가 있어요? Autopilot. 할 수 있대. 뭘 할 수 있다는 거, autopilot? 이런 것도 있고, 배터리인가 이건? 배터리 가는 거 하고, 업그레이드. 야, 열린다 이거. 열리고, 배터리 가는 거. 그다음 이게 움직이고 있어 지금. 움직이고 있어. <laughs> 소리가 움직이는 소리가 좀 안 들리는데. 야, 이 멈춰, 멈춰, 멈춰. 살짝 느낌이 사이클롭스랑 시모스랑 그 중간을 맡은 것 같아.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이 퀵슬롯이 많죠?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Autopilot 이게 뭘까요? 이게 클릭이 안 돼. 근데 이게 지금 이건 된다. 그냥 일반만 달 수 있나 본데? 예, 일반만 달 수 있는 것 같고, 이 손이 있는데 손은 한번 나가서 찾아보자. 네. 보시면은 아, 뭐 이 오른쪽에 숨겨진 보관함이 있어. 여기 보관함이 있어. 보관함이 있고, 딱히 뭐 특별한 점은 또 보이지가 않네. 보관함이 근데 꽤 크네요. 꽤 크다. 왜 소용돌이 어뢰가 여기 있을까? 여기 어뢰에 넣을 수 있나? 딱히 넣을 수 있는 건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잠수함 하나 구경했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Continued degradation of the Aurora's.
끝이 아니야 이게. 자, 다음으로는 오디세이라는 잠수함인데요. 이거도 재료가 똑같네요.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가까이 가서 봐야겠다.
생긴 거는 마치 잠수함이 아니고 어뢰처럼 생겼어. 어뢰처럼. 어뢰처럼 생겨서 저게 보자, 가만히 보자. 이번에는 뭔가 멋진데? 색깔이 마치 사이클롭스 같아. 사이클롭스 미니 버전? 진짜인 것 같은데? <laughs> 사이클롭스를 작게 축소시켜놨네. 근데 찰흙 덩어리 같이 생기진 않았다. 이번에 좀 퀄리티가 있네. 이번에 살짝 뭔가 기대가 돼요. 많이 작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 카메라 같은 것도 설치가 돼 있고, 여기 이거는 진짜 그 무인 카메라, 그 드론 같은 그 카메라인가? 들어가는 문이 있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다음 밑에도 카메라가 달렸네. 카메라 위아래로 두 개 달렸고, 이번에는 나쁘지 않게 생겼다. 야, 뭐 창고 같은 건 없나? 밖에 달린 창고는 딱히 보이지가 않네. 됐어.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약간 사이클롭스 축소 버전 같아. 아, 이건 심지어 의자. 의자 아직 구현이 완전히 되지 않은 것 같지만 의자도 있고요. 다음 배터리 넣는 곳 있고, 그 다음 업그레이드 모듈 바꾸는 거, 창고 다 안에 있다. 사이클롭스가 작아진 거죠. 사이클롭스가 축소. 그러면은 이 안에 만들 수 있나 뭐? 아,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이거 왜 만들어. 아쉽게도 뭐 설치 같은 건 안 됩니다. 설치 안 돼요. 이거 똑같이 이렇게 스위치 같은 게 많아. 스위치가 많아. 다 사용하진 못하고. 이건 배터리.
Detecting increased foreign bacteria levels in the water.
한번 운전을 해보죠.
Performing a self-scan is advised.
그래. 미니 잠수함. 이거는 좀 뭔가 내가 잠수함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하다. 이거는 사이클롭스를 움직인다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해요. 사이클롭스 움직이는 것 같아. 좀 빠른 사이클롭스? 조정하기 좀 어렵다 이거. <laughs> 조정하기 어려워. 뭉플에 들어갈 수 있을까? 오, 이게 속도가 막 붙었다가 떨어졌다 막 지멋대로인데 이거. 아씨, 올라가봐. 오, 아, 이거는 문풀에 들어가지 못하네요. 문풀에 안 돼, 이거. 거부한다. 딱, 위에서 막아. 위에서 막고 있어. 사이클롭스에 넣으면 괜찮을 것 같다고. 근데 아쉽게도 이 문풀에 들어가지 않은 것 같으니까 이거 사이클롭스에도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 쟤 이름 뭐였지? 쟤는 몰라도 이 잠수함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네요. 그래도 이 생김새 이런 것들이 이거보다 저거보다 왕성이 있어. 아트라마, 그래, 아트라마였지. 저거 아트라마보다 왕성도가 좀 있는 것 같아. 이거도 한번 문풀에 도킹을 해봅시다. 올라가. 아, 안, 이것도 안 돼. 아, 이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것도 안 돼. 안 돼.
Vary your routine for uniform muscle development.
도킹은 안 되고, 네, 여기 있다. 아, 부시는 것도 있지. 아, 그래. 부셔봐야지, 그래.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부셔봐야죠. 저 잠수함을 레비아탄한테 데려가 보겠습니다.
Local radio.
여기 있다. 아귀 레비아탄. 얘한테 우리 잠수함을 맡겨보도록 합시다. 얘가 입에서 막 블랙홀을 막 발생시켜서 다 빨아당겨. 엄청 강해. 지금 저를 보는 순간 난 끝이야. 도망가야 돼. 도망쳐! 또 도망! 또 도망쳐! 날 끌어당기지 말고, 얘, 잠수함 끌어당겨요. 와봐, 여기, 여기. 이거 맛있겠지, 이거. 이거 먹으라, 이거. 아니, 나까지 먹으면 어떡해. 잠수함부터 먹어요. 잠수함부터. 봐봐. 블랙홀 발생시켜서 지금 잠수함을 빨아 당기고 있는데, 잠수함이 버텼어? 잠수함이, 뭐야? 잠수함 어디 갔어? 여기 있는 거. 여기 잠수함 어디 갔어? <laughs> 어? 선체로 죽었다. <laughs> 잠수함 선체로 죽어버렸다. 없어졌다, 여기. 이건 장상. 그저 잠수함의 장상뿐. 남은 거 남은 것도 없다.
<laughs> 저 잠수함 지금 이거 없어진 겁니다. 이거 폭파된 거예요. 이거 사실. 이 안에 아무것도 없어. 어우, 뭐 자꾸 내가 들어와지는데 그래도? 무섭네. 자, 아귀가 그대로 있죠. 지금 빨아당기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저걸 어떻게 하지 못하고 있어. 이 아트라마를. 이번에 얘. 너 일로 와봐. 나오. 나. 오. 오. 방금 천국을 보았어요, 저. 방금 천국을 보고 왔어. 천국은 버섯들로 가득하구나. 좀 아귀가 지금 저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먹어보려고 이 두 잠수함을 먹어보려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막 해봤는데 이거 다시 뒤로 빠져나오고 뒤로 빠져나오지도 못해. 뱉어내 다시 뱉어내고. 이 잠수함이 아귀의 천적이었죠? 이 오디세이하고 아트라마 지금 계속 먹어보겠다고 지금 빨아당기고 있어. 근데 안 돼 지금. <laughs> 이 내구도만큼은 아주 단단하네. <laughs> 대형이라서 그래? 요구사항 중에 대형이라서 그런가? 자꾸 뒤로 밀려난다 보니까. 뒤로 밀려나고 있어 지금. 원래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대로라면은 제가 시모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시모스를 깔짝 대놓고 여기 이렇게 대놓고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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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저 아귀가 시모스를 볼 때까지 좀 기다려봐요. 아, 지금 물고기한테 어그로 끌렸다 지금. 이렇게 원래대로라면은 지금 좋아 죽죠? 지금 좋아 죽을라 하죠 지금? 아, 묘기 같은 거 부리고 내가 입에 대줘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맛없어, 나. 저거. 뭐 어디 갔어, 얘. 저기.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렇게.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시모스가 막 없어, 그냥 이렇게 시모스였던 것. <laughs> 시모스였던 것으로 바뀌어요. 근데 저 두 잠수함은 지금 버티고 있다는 거지. 굉장하네요, 정말. 와, 아귀한테까지 버티는 새로운 두 잠수함 구경을 잘 해봤고요. 앞으로 기대가 되네요. 계속 이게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이게 첫 번째, 아트라마가 첫 번째 만들어졌던 잠수함이고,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오디세이가 두 번째로 만들어졌던 잠수함인데, 이 첫 번째랑 두 번째 이 퀄리티 차이가 또 나기 시작했다. 많이 나. 이 세 번째로 만들어진 잠수함은 더 멋질 것 같아. 크고 좀 더 서브노티카에 어울릴 것 같아요. 잘 만들었지, 이렇게. 이건 마치 우주선 같이 생겼어. 이거는 사이클롭스 축소 버전이고. 아, 이렇게 구경을 잘 해봤습니다. 구경을 잘 해봤어요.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